안녕하세요, 바룬입니다. 오늘은 COX CF75 키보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콕스가 처음 선보이는 젤리 타입의 키캡과 새로운 스위치가 장착되었다고 하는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성품으로는 간단한 설명서가 먼저 보이고 작은 박스 안에 키보드 케이블, 여분의 스위치와 USB 리시버, 키캡 스위치 리무버, 포인트 키캡 정도가 들어있었네요. CF75는 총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제품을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75% 배열, 81개의 키를 가진 이 키보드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겉은 양극 분체 도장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게 약간 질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또 펄이 은은하게 보이는 모습이죠. 하우징 디테일로는 page down 아래에 키 대신 콕스 로고가 배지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 옆면은 약간 층을 나누어 입체감을 더해준 느낌입니다. 하판에는 특수 코팅 강화유리 무게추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엄청 매끈매끈한 게 전혀 유리 같지 않은 느낌인데요. 무게추 색상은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포인트 키캡과 매칭을 해두었네요. 키보드 상단에는 별도의 스위치 없이 USB 포트만 깔끔하게 위치하고 있는데 유무선 모드 변경을 위해서는 Caps Lock 키캡을 탈착하여 스위치를 조작해 두어야 합니다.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포인트 키캡도 한번 장착해 볼까요? 핑크소다는 하늘색 포인트가 약간 튀는 느낌이 있는데 이 블루레몬에 들어가 있는 레몬 색상 키캡은 아주 찰떡궁합인 것 같습니다. 핑크소다는 약간 이런 식으로 포인트 키캡을 구성했어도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자, 여러분, 이 정도 영상 시청하셨으면 눈치 빠른 분들은 키캡이 좀 특이하다는 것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 이 COX CF75에는 젤리 PBT 키캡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투명 소재로 만들어져서 LED가 더 은은하게 퍼지는 느낌이고 계속 만지고 싶은 매트한 촉감을 가진 키캡인데요. 핑크소다 색상에는 이렇게 모디열 위주로, 그리고 블루레몬 색상은 문자열의 젤리 키캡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인데 사실 같은 PBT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해도 일반 키캡과는 조금 키감 차이가 있지 않을까 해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젤리 키캡 쪽의 피치가 약간 낮게 느껴지긴 하는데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실사용할 때 이질감이 느껴질 정도는 전혀 아니고요. 다음으로 내부도 좀 보도록 할 텐데 윤활제가 넉넉하게 발린 체리식 스테빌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강판에 고정되는 방식이라 이렇게 간단하게 탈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보강판도 굉장히 유연한 느낌이라 재질을 한번 살펴보니까 flex cut이 되어 있는 PP 소재의 보강판이라고 하네요. 고를 수 있는 스위치는 총 두 가지로 HMX 더킹, HMX 오렌지 모두 리니어 타입의 스위치입니다. 사실 하우징 생긴 걸 보고 볼 캐치 타입인가 싶었는데 아쉽게도 그건 아니었고요. 키캡을 몇 개 제거하고 보강판에 체결된 나사를 풀어주어야 상하판을 분리시킬 수가 있습니다. 야, 근데 상판이 제가 최근에 만져본 키보드들 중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두툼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기판에는 배터리에 연결된 선 2개와 daughterboard 선 1개가 연결되어 있었고요. 4000mAh 배터리가 2개가 장착되어 있어서 배터리 용량은 넉넉한 편입니다. 근데 기보강을 보자마자 이 엄청난 두께를 가진 실리콘 가스켓이 제 시선을 강탈했는데요. 이게 이렇게 두꺼우면 하판과 기판 사이의 빈 공간이 은근 많이 빌 것 같은데 또 하부 흡음재는 꽤나 얇은 게 들어갔더라고요. 덕분에 키보드를 꾹꾹 눌렀을 때 굉장히 유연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더 단단하고 꽉 찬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 두꺼운 흡음재로 교체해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자, 키감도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타이핑 소리 바로 들어보도록 하실까요?
우선 HMX 더킹 스위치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하이 피치의 따각따각한 소리를 가진 자극적인 매력의 스위치입니다. 이름답게 약간 오리 울음소리가 연상되기도 하는 그런 느낌인데요. 키압도 딱 무난한 느낌이고 풀알루 키보드에서만 느낄 수 있는 아주 단단하고 꽉 잡힌 소리를 잘 표현해줄 수 있는 그런 스위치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HMX 오렌지 스위치인데 얘는 더킹 스위치랑 아예 정반대 성향의 스위치거든요. 비교를 하자면 약간 먹먹한 소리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스위치 바닥을 칠 때 더욱 폭신하고 편안한 느낌이고 소리도 비교적 로우 피치의 낮고 묵직한 소리를 들려주는 스위치라 이 정도면 적당한 사무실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정도의 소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히려 두 스위치가 너무 달라가지고 둘 중 하나만 고르는 것이 아니라 둘 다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조합의 스위치인 것 같은데요. 다만 타이핑을 해봤을 때 오렌지 스위치가 장착된 모델의 좌 쉬프트가 상태가 조금 안 좋긴 했지만 다른 키들은 준수한 스테빌 윤활 상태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참고로 스위치별로 LED 투과량의 차이가 조금 있으니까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끔 시청자분들이 이 키보드는 맥에서 사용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곤 하는데 이 CF75는 간단한 조합 키로 맥 윈도우 레이아웃을 왔다 갔다 해줄 수가 있고요. 혹시 이런 기능이 없는 키보드라도 간단한 세팅만 해주면 거의 다 사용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콕스의 CF75 키보드를 만져봤는데 오랜만에 콕스 제품을 리뷰하는 것 같죠? 파스텔 톤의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아주 독특하면서도 귀여운 젤리 키캡을 기본적으로 장착을 해주면서 야, 이 키보드 시장은 과연 어디까지 확장이 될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LED 없이 써도 충분히 매력적이라 LED 끄고 무선으로 활용하는 쪽도 좋은 활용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에서도 구독자분들을 위한 제품 한 대 준비했으니까 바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바룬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